유아 어린이를 위한 성경 동화 사무엘하 육 장. 다윗은 영웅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그를 사랑했죠. 그러나 사울은 다윗이 미웠어요. 사울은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지 못하도록 그를 죽이려 했어요. 여러 해 동안 다윗은 사울을 피해 숨어 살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지요. 사울이 죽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예루살렘에 궁전을 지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지요. 제사장들이 거룩한 궤를 들고 도시로 들어오자 이스라엘 백성은 기쁨의 함성을 지르고 악기를 연주했어요. 다윗도 여호와 앞에서 신바람나게 춤을 추었지요. 다윗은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성막 안에다 가져다 놓았어요. 그러고는 예언자 나단에게 말했지요. 나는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소. 그날 밤 하나님이 나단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아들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다윗에게 말해 주어라.
나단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다윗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왕국을 끝없이 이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예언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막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주님, 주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큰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 주님은 저에게 좋은 것들을 약속해 주셨죠. 부디 저의 가문을 영원히 축복해 주세요.